페퍼저축과 도로공사 경기 살펴보겠습니다. 페퍼저축은 올 시즌 십 전 전패 기록하고 있고요. 약간 패배의식에 빠진 게 아닌가 걱정이 될 정도로 경기력이 굉장히 좋지 않고 이 일 승에 대한 희망이 크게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이 패배의식을 조금 더 깊게 빠뜨릴 수 있는 가장 적합한 팀으로 저는 도로공사를 꼽는데요. 그 이유는 바로 블로킹입니다. 올 시즌 도로공사가 압도적으로 블로킹에서 전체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페퍼와 같이 좀 연패가 긴 팀들은 좀 가-, 가장 좌절감을 좀 크게 느끼는 순간이 아마 블로킹을 당할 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 블로킹에 막히게 되면은 마치 벽에 막힌 것과 같이 아, 오늘도 힘들겠구나, 오늘도 또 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. 반대로 좀 블로킹이 약한 팀을 만나게 되면은 어, 공격도 어느 정도 통하고 아, 우리 공격이 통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 좀 분위기 전환을 할 수가 있는데, 이렇게 도로공사와 같이 블로킹 강한 팀을 만나면 그런 분위기 전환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리고 블로킹에 막히게 되면은 공격수도 힘이 빠지지만 사실 세터도 굉장히 힘이 빠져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분위기 전환이 굉장히 힘듭니다. 특히나 최근에 이 도로공사의 블로킹 라인이 컨디션이 더 좋아졌어요. 배유나가 압도적으로 지금 블로킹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정대영 역시 지금 이 위와 차이가 없는 삼 위 기록하고 있어요. 안 그래도 블로킹이 좋은 팀인데 최근 들어 더 좋아졌고요. 그리고 어, 배유나, 정대영 굉장히 경험이 많은 선수들입니다. 이렇게 페퍼와 같이 신생팀, 어, 경험이 적은 선수들을 흔들기에 가장 적합한 선수들이고 가장 적합한 팀이 도로공사예요. 도로공사가 전체적으로 좀 경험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도로공사 페퍼저축이 역대 여섯 번을 만났는데요. 모두 도로공사가 이겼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다섯 번이 삼 대 영이었습니다. 한 번만 딱 한 세트를 주고 나머지는 모두 삼 대 영 승이었어요. 그 정도로 도로공사가 좀 요리를 잘 할 수 있는, 어, 그런 팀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, 어, 페퍼가 이 패배의식에서 빠져나오기가 아직까지는 힘들지 않을까. 최근 도로공사의 블로킹 컨디션을 감안하면은 오늘도 계속해서 막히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도로공사, 어, 세트 마인 쪽으로 베팅하겠습니다.